사마씨 일족의 내전이었던 팔왕의 난은 서진왕조의 몰락을 초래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영가의 난과 서진의 멸망, 그리고 전후조와의 대립까지 정리한 내용입니다. 사마염이 세운 서진은 지방 호족 세력들을 장악하기 위해 봉건제를 실시했지만 오히려 지방 세력이 커지는 바람에 중앙의 지배력이 약화됩니다. 그러는 와중에 팔왕의 난이 일어났고 서진의 마지막 보리였던 사마월의 죽음으로 사마치 회제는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롭고 불안했죠. 서진에게 있어서 가장 위협적인 존재는 흉노, 선비, 강, 갈, 저 5개의 이민족 중 흉노의 후예인 유연이었습니다. 유연은 어릴 때부터 총명하였고 흉노인답지 않게 한족 문화를 즐겼으며 문무를 겸비한 인물이었죠. 그는 남흉노의 마지막 선우 집안의 일족이지만 성씨를 한나라 황제의 유씨로 고쳐 사용했습니다. 과거 한고조 유방은 흉노를 힘으로 제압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여 황실의 공주를 선우에게 시집을 보냈는데요. 이는 그녀의 자식들이 유방의 외손자로서 선우 자리에 오르게 되면 자연스럽게 흉노를 한나라 밑으로 두어 통제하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한나라가 흉노를 잡기 위한 술책은 흉노의 마지막 후예인 유연이 중원 땅을 통째로 삼켜버린 상황으로 반전됩니다. 한나라 황족들 사이의 내분, 팔왕의 난이 한창일 때 유연은 진나라의 북부 도위로 흉노 오부를 총괄하고 있었습니다. 성도왕 사마영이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유연을 끌어들이고 그는 흉노의 용병들을 이끌고 사마영 밑으로 들어가죠. 그러나 팔왕의 난으로 점점 쇠퇴해져가는 서진의 상황을 누구보다 재빠르게 감지한 유연은 옛 흉노를 재건할 수 있겠구나 하며 큰 야심을 품게 됩니다. 때마침 유연의 증조부가 5개의 흉노 부족의 선우들과 비밀리에 유연을 대선우로 추대합니다. 이 소식을 몰래 전해들은 유연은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 하며 사마영에게 흉노의 병사들을 데리고 오겠다는 거짓말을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즉시 대선우의 자리에 올라버립니다. 서진의 위기를 호기로 삼아 드디어 304년 지금의 산서성에서 독립해 자신이 한고조 유방의 뒤를 잇는 정통이라고 선언한 뒤 곧바로 한을 세우고 한왕으로 즉위합니다. 한나라를 창건한 유연은 중국 역사상 최초로 중원 땅에 이민족 독립왕국을 세우며 130여 년간 계속된 오호십육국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흉노의 유연이 서진으로부터 독립해 한나라를 세웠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가는데요. 유연의 독립을 뒤따르듯이 성한, 전량, 대나라 등이 줄지어 서진으로 독립해버립니다. 유연은 한의 세력을 크게 넓히지만 살아생전에 서진을 멸망시키지 못한 채 310년 죽음을 맞이하고 유연의 흉노 부활의 꿈은 아들들의 몫이 되어버리죠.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이복동생 유총이 형 유화를 살해하고 황제 자리를 찬탈합니다. 한나라 3대 황제에 오른 유총은 311년 아버지 유연의 유지를 이어받아 본격적으로 서진 공략에 나서는데요. 자신의 오른팔 유요와 왼팔인 성륵을 앞세워서 낙양성을 사방에서 포위합니다. 서진군의 저항이 예상외로 격렬했지만 팔왕의 난으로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진 서진은 마지막 서진의 보루였던 팔왕 사마월마저 죽은 뒤라 낙양이 함락되는 것은 불보듯 뻔한 결과였죠. 이미 뒤집힌 정세에 휘말려 불과 한 달 만에 낙양성이 함락되어 버립니다. 이로 인해 회제의 태자를 포함한 3만여 명이 살육되었고 후한말 동탁의 낙양 대겁탈 이래 다시 재건되었던 낙양은 약탈과 방화로 또다시 완전한 폐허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서진 황제 회제는 생포되어서 한나라의 수도 평양으로 연행되었는데요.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유총에게 넘겨진 회제는 노예복장을 입고 관리들을 접대하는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유총은 오랫동안 한족에게 멸시와 차별을 받아왔던 흉노의 한을 풀기라도 하듯 온갖 수치와 모욕을 안겨주었죠. 한왕 유연이 병사할 때도 진나라가 무도하여 우리를 노예처럼 부렸었다 라는 말을 남길 정도로 한족과 이민족 사이의 깊은 갈등을 알 수 있습니다. 한족 왕조가 이민족을 차별하지 않고 한족과 같이 대하고 통합했다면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결국 313년 봄 회제는 잔인하게 독살당합니다. 회제가 비극적 최후를 맞이하고 황제에 오른 사마업 민제에 의해 서진은 겨우 명맥만을 유지했는데요. 민제 역시 회제처럼 납치되어 수모를 겪다가 최후를 맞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회제의 연호였던 영가 때 일어났다 하여 영가의 난으로 불리며 정강의 변, 토목의 변과 함께 중국 한족 역사상 3대 굴욕으로 가장 오랫동안 역사적 여파를 미쳤다고 평가받습니다. 위나라의 권신 사마의의 후손들이 삼국을 통일하고 세운 진나라는 막장 팔왕의 난을 겪은 후 흉노의 후예들에 의해 마지막 황제 회제와 민제가 연달아 죽게 되면서 50여 년 만에 멸망하게 되죠. 그러나 사마씨 일족 중 끈질기게 살아남은 이가 있었습니다. 서진 멸망 후 영가의 난에서 운 좋게 벗어나 있던 사마씨 일족의 사마예가 민제의 죽음을 전해 듣고 나 사마예가 진나라를 계승하겠다 하며 318년 황제에 올라 동진을 세웁니다. 한편 서진을 멸망시킨 한의 황제 유총은 온갖 패륜적이고 잔인한 폭압정치를 일삼다가 생을 마치는데요. 유총이 죽은 후 한나라는 더욱더 혼란스러워집니다. 유총의 장인이었던 근준이 오랫동안 참고 지냈던 불만들이 폭발하면서 흉노 출신 황실의 유씨 일족을 모조리 죽여 권력을 장악해버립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총의 부하 유요와 성륵이 재빠르게 토벌군을 일으켜 군준 토벌에 착수하게 됩니다.
흉노 출신 유요가 갈족 출신 석륵보다 한 발 앞서 근준을 제압해버리고 황제에 올라 319년 국호를 한나라에서 조나라로 바꾸면서 흉노의 후예임을 공식적으로 선포하죠. 석륵은 유요가 황제에 올랐다는 소식에 유씨성 하나만으로 황제에 오르다니 인정할 수 없다 하며 몹시 반발하며 그 역시 같은 해 같은 이름인 조나라를 세워 황제에 올라버립니다. 이렇게 낙양을 경계로 흉노 출신의 유요와 갈족 출신의 석륵에 의해 화북 지역이 양분되었는데요. 두 나라를 구분하기 위해 유요 정권을 전조, 석륵 정권을 후조라고 하였습니다. 전조와 후조의 화북 패권 전쟁을 5호 16국의 제1라운드라 할 수 있습니다. 두 세력이 팽팽하다가 갈수록 유요가 석륵에 밀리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석륵의 사촌 동생인 석호와의 전투에서 패한 유요군은 힘을 잃게 됩니다. 결국 유요는 석륵에게 잡히고 그의 아들이 장안에서 계속 저항하자 석륵은 유요에게 항복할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유요는 항복을 거절하고 석륵에게 살해당하고 그의 아들까지 처형되면서 329년 전조는 완전히 멸망합니다. 이렇게 5호 16국 전란의 시대 제1라운드에서 전조를 멸망시킨 후조가 화북의 새로운 챔피언에 오릅니다. 초대 황제 석륵은 갈족 노예 출신이었지만 최단 기간에 황제에 오른 인물입니다. 문맹이라는 약점이 있었지만 신하들의 말을 잘 경청해주고 통찰력을 발휘해 보기 드문 성군이었죠. 후조에는 석륵과 대조되는 인물이 있었는데요. 석륵이 나라의 기틀을 잘 세웠다면 반대로 나라를 피폐하게 만든 폭군 석호였습니다. 사촌동생인 3대 황제 석호는 후조의 최전성기의 인물이었지만 이유 없이 살인을 즐기는 광기적인 살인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잔혹함은 자신을 암살하려 했던 맏아들의 앞에서 손자와 며느리를 산채로 죽였고 마음에 들지 않는 태자들을 죽여버립니다. 이러한 엽기적인 일들은 결국 후조가 쇠약해지는 원인 제공이 되는데요. 석호의 공포정치는 극에 달해 화북 지역의 소규모 반란들이 끊이질 않고 결국 두려움을 산 신하들이 보복으로 그의 손자들까지 처형시켜버립니다. 그의 폭정이 불러온 자업자득의 결과였죠. 충격으로 병사한 석호 이후에는 더 큰 혼란에 빠집니다. 그에게 태자들이 줄줄이 살해당해 석호 자신의 뒤를 이을 마땅한 후계자가 없어 후계자 자리를 둘러싼 석씨 일족의 치열한 쟁탈전이 계속됩니다. 마지막 승자의 인물은 석륵의 양자 한족 출신의 석민이 후조의 실권을 모두 장악하는데요. 한족 출신이었던 석민은 갈족을 비롯한 여러 호족들이 저항할 것을 두려워해서 갈족인 석호의 자손을 비롯해 갈족과 비슷한 외모는 모조리 죽이라는 살호령을 내리며 갈족에 대한 앙갚음이라도 하듯 이민족에 대한 대량 학살을 저지릅니다.
석민의 이민족 말살 정책으로 남녀노소 20여만 명이 죽어 시체가 산더미를 이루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석민은 본래 한족의 성씨인 염씨인 연민으로 돌아가 후조에서 독립하여 위나라를 건국하고 이 나라를 역사적으로는 염위라고 부릅니다. 이후 연민은 후조를 351년에 멸망시키지만 그의 정책은 민족 간의 갈등과 대립을 양산해 통치력을 잃어갑니다. 결국 요동 지역에서 내려온 모용 선비족이 세운 전연의 제압당해 포로가 되어 죽고 3년이란 짧은 역사의 막을 내립니다. 석호의 죽음으로 시작된 화북의 거대한 혼란은 전연이 순식간에 제압하며 화북의 새로운 챔피언으로 등극하려는데요. 바로 그때 지금의 티베트 출신의 저족이 세운 전진이란 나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후조의 멸망과 화북의 혼란을 멀리서 흥미롭게 지켜보던 또 하나의 세력, 강남의 동진이 나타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선비족의 전연, 저족의 전진, 그리고 강남의 동진. 과연 화북의 패자는 누구일까요? 제2라운드는 3편에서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